오늘도 새 아침입니다. 하루를 주님과 시작하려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눈을 뜨고 이렇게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것, 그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어제 어떤 하루를 보내셨든 지금 이 순간은 주님이 주신 새 시간입니다. 우리 마음을 조용히 주님께 향해 볼까요? 먼저 호흡부터 천천히 정리할게요. 깊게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부드럽게 내쉽니다. 한 번 더요. 깊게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부드럽게 내쉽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제 영어 말씀으로 다시 듣겠습니다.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I do not give to you as the world gives. Do not let your hearts be troubled, and do not be afraid.
예수님은 떠나시기 직전 제자들에게 한 가지를 남기셨습니다. 바로 평안입니다. 이 평안은 문제가 없어서 조용한 상태가 아니라 문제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주님의 평안입니다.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습니다. 세상의 평안은 조건이 맞아야 옵니다. 성과가 나야, 관계가 편해야, 몸이 괜찮아야 생깁니다.
하지만 주님의 평안은 상황을 넘어 선물처럼 우리 마음에 임합니다. 여기서 잠깐 이 말씀이 나온 자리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마가의 다락방, 마지막 만찬 직후 제자들의 마음은 불안했습니다. 앞날은 불확실했고 두려움이 스며들었죠. 바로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평안은 감정을 조절하는 기술이 아니라 주님과의 연결에서 오는 관계의 열매입니다. 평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과의 평안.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이 진리가 흔들리지 않는 기초 평안입니다. 둘째, 마음의 평안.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평안을 적용하십니다. 숨이 가빠질 때 그분이 마음을 붙드십니다. 셋째, 관계의 평안. 말과 표정, 선택 속에 평안이 흘러갑니다. 내가 가진 만큼 이웃에게도 흘려보냅니다. 오늘 이렇게 실천해 볼까요? 첫째, 아침 한 줄 선언. 주님, 오늘도 주님의 평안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둘째, 호흡하면서 마음속으로 기도하기. 숨을 들이마실 때 마음속으로 주님, 숨을 내쉴 때 마음속으로 평안을 주세요 말하기. 이걸 세 번만 반복합니다. 셋째, 조급한 마음이 들 때 삼 초 멈추기. 가슴이 답답해질 때 잠시 눈을 감고 속으로 고백합니다. 지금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 넷째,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하기. 괜찮아요. 천천히 해도 돼요. 오늘 만나는 한 사람에게 이 문장을 건넵니다.
다섯째, 저녁 감사 세 가지. 아주 작은 것도 적습니다. 잘 일어났다. 식사할 수 있었다. 웃을 순간이 있었다. 감사 위에 평안이 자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제 마음을 평안으로 덮어주십시오. 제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 앞에서 불안 대신 믿음을 선택하게 하시고 조급함 대신 멈춰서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성령님, 제 안에서 그리스도의 평안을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흩어진 생각을 모아주시고 무거운 마음을 들어 올려 주십시오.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말과 표정과 시선으로 평안이 흘러가게 하시고 필요한 이에게 적절한 때에 따뜻한 한마디를 건넬 지혜를 주십시오. 가정과 일터를 지켜주시고 몸과 마음의 약한 부분을 싸매어 주소서. 제가 오늘 할 몫은 성실히 감당하고 결과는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주님, 지금 떠오르는 한 사람을 위해 구합니다. 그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오늘 필요한 위로와 길을 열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고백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천천히 따라 고백해 주세요. 주님, 오늘 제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상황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겠습니다. 아멘. 혹시 이 시간이 도움이 되었다면 생각나는 한 분께 조용히 전해주세요. 그분의 오늘에도 주님의 평안이 머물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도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오늘도 다시 걸어간다. 오늘은 한 걸음씩 우리 함께 가요.